자, 현재 보시면 아시겠지만, 자, 국내로 유입되고 있는 코인 중에 소위 말해서 가장 많은 돈이 몰리고 있는 코인입니다. 아반티스 코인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? 이십사 시간 동안 거래량이 일 점 영일 조. 예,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등으로 맨 꼭대기에 있던 리플을 제꼈습니다. 요 며칠 전에는 도지가 있었고 그전에는 또 이더리움이 있었습니다. 아무래도 일단 신규 상장 코인 치고는 상당히 많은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몰리고 있기 때문에 아반티스 코인 같은 경우는 요 근래 소개를 해드리면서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. 이미 미리미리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. 이 글로벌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미리 공유를 해드렸던 코인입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빗썸 원화마켓에 이제 상장을 했을 뿐입니다. 이 이전에 이미 해외 거래소에서부터 심상치 않은 움직임을 분명히 보이고 있었고, 그 부분에 대해서 저 같은 경우도 자, 현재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일일입니다. 상장하기 전부터 이 부분에 대해서, 이 심상치 않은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예의주시하고 있었고요. 공일공 이오사오 삼이사구로 문자 일 보내주시는 분들께, 자, 이제는 단순히 탈출뿐만이 아니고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최대한으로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오 초만 시간 내서 문자 일 보내주시면 절대 후회할 일 없으실 거고요. 자, 언제 어떤 매수가, 매도가, 가격대를 형성해서 어떤 흐름으로 일정을 만들어 갈지, 가격대는 특히 소수점까지 이 부분까지 자세히 공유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. 공유 비용, 상담 비용은 당연히 무료입니다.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범람하고 있는 수많은 뉴스들, 그리고 자, 보시면 아시겠지만 국내로 어떤 코인이 유입이 되고 있는지, 이 실시간으로 고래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, 이 수많은 정보들 언제 다 알아보시겠습니까? 제가 실시간으로 미리미리 체크해서 개인형 맞춤 정보, 개개인별 맞춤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의 조수, 코인계의 조수 조, 조수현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고맙습니다.